우리는 소요리 문답 제이십삼 문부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구원에 대하여 계속 살펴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삼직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고 낮아지시고 높아지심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데, 높아지신 상황에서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어 주심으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이 이루어 놓으신 모든 구원이 적용되도록 해서 우리의 구원을 이룬다라고 하는 것까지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는 성령님께서 그러면 오셔서 예수님이 이루어 놓으신 구원의 역사를 우리에게 적용할 때 가장 먼저 하는 것이 무엇인가? 가장 먼저 하는 게 뭐라고요? 부르심이요. 불러서 어떻게 하신다는 거죠? 불러서 그리스도와 연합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모든 구원이 우리의 것이 되어지게 되는 것이죠. 오늘은 그것에 이어서 그러면 부름받은 사람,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진 자에게 주시는 구원의 복이 무엇인가? 그것도 이 땅에서 우리가 육체를 입고 살아가는 금생에 있어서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로서 누리게 되는 구원의 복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오늘부터 살펴볼 터인데, 삼십이 문 제가 문제 읽으면 여러분께서 답하시기를 바랍니다. 효력 있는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금생에서 무슨 유익을 얻습니까? 여기 보면 부르심을 받아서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진, 효력 있게 부르심을 받아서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진 자가 금생에서 얻게 되는, 누리게 되는 구원의 유익이 무엇인가, 은혜가 무엇인가, 세 가지를 말씀해요. 뭐 전체 말하면 네 가지인데, 첫째 보시면 효력 있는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금생에서 첫째, 의롭다 하심을 받습니다. 두 번째, 양자로 삼는 은혜를 받습니다. 세 번째, 거룩하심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은혜를 받게 된다, 유익을 얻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되면 첫 번째가 의롭다 함을 얻는다. 그걸 한자 용어로 말하면 칭의, 의롭다 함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이고, 두 번째가 양자 삼는 것이고, 세 번째가 거룩하게 하심, 성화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금생에 있어서 우리가 이 땅에 예수 믿고 살아가는 생애 속에서 누리는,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누리는 구원의 은혜들입니다. 오늘은 그 첫째 칭의의 은혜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칭의와 관련해서 먼저 질문 하나를 하십시다. 의롭다 하, 칭의라고 하는 것은 여기 있는 것처럼 의롭다 하심인데, 여러분, 하나님이 예수 믿어서 구원받은 우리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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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롭게 되어 마지막 야, 너 의롭다 칭의를 하실까요? 아니면 예수 믿자마자 너 의로워 라고 칭의를 하실까요? 어느 쪽일까요? 일 번, 이 번. 다시요. 우리가 예수를 믿어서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면 칭의, 의롭다 함의 은혜를 받는데, 그 시점이 그게 예수 믿으니까 이제 계속 의롭게 살아야지. 점점 점점 살다가 수준에 딱 이르면 그래 너 의로워 칭의를 하실까요? 아니면 예수 믿자마자 일단 너 의롭다라고 하실까요? 어, 이제 정신들이 제대로 돌아오셨네. 그렇죠. 예수 믿자마자 의롭다함을 받는 거예요. 연합, 그리스도와 연합되자마자 의롭다함을 받는 거예요. 그 이제 그 의롭다함을 받는 칭의에 대한 공부를 오늘 같이 하려고 하는데, 삼십삼 문 제가 문제를 읽으면 여러분들께서 답을 하시기 바랍니다. 의롭다 하심이 무엇입니까? 여기서 칭의, 의롭다 하심이 무엇인가를 얘기할 때 내용상으로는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자, 이 의롭다 하심은 일단 값없는 은혜로 주어지는 거예요. 그 성격이. 근데 내용은 두 가지예요. 첫째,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를 옳게 여김을 받게 하시는 것이에요. 칭의라고 하는 것이 두 가지 내용을 갖고 있다고요. 첫째는 너 죄 없다.
라고 하는 선언이 담겨 있고, 또 하나는 너 의롭다 라고 하는 선언이 담겨 있어요. 뭐 그게 그거 아닌가 생각하실는지 모르지만 여러분, 성격이 다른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를 범한 죄인이잖아요. 그러니까 죄 문제가 해결되면 어, 너 죄 없어 그럴 것이고, 죄 문제 해결했다고 의롭게 되는 건 아니거든요. 죄 지은 것이 해결됐을 뿐이지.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가 의롭게 돼 여겨지는 건데, 우리가 의로울 수가 없잖아요. 죄를 짓고 살아가고 있으니 의롭다고 할 수 없는데 의롭게 여겨질 수 있는 은혜가 칭의의 은혜인데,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죄 없다는 은혜도 예수님으로 가능하고 의롭게 됨도 예수님으로 가능해요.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예수님과 우리 사이에 전가되는 은혜가 있어요. 우리의 죄가 예수님께 전가가 되고 예수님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가 돼요. 여기 답에 보면 다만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에게 돌려주심인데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한자적인 표현으로 하면 이제 전가라는 표현으로 표현되는 것인데, 우리가 죄 없게 되어진 근거가 뭐죠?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죄의 값을 치루셨기 때문이죠. 그죠? 우리는 죄인이에요. 근데 죄인인데 죄가 없게 되어진 것은 예수님이 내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해결해 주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내 죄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예수님께로 전가가 되어 죄 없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근데 칭의에는 그것만의 내용이 전부가 아니라 예수님이 사셨던 의가 우리에게 전가가 된다고요. 예수님이 율법을 다 지키셨어요. 우리는 율법을 지킬 수가 없잖아요, 다. 근데 예수님이 율법을 다 지키셔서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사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는 순간 그 예수님에게 있는 그 의가 우리에게 전가되어서 우리가 의롭다 함을 얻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아까 질문에서 확인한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의 의됨의 근거이니까 예수를 믿는 순간, 그죠? 언제 우리가 칭의를 받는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우리의 죄는 예수님께로 전가되고 예수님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되어 우리는 칭의를 받게 되는 거예요. 의롭다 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살필 것은, 그러면 왜, 왜 칭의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셔야 하는가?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을 이루실 때 의롭게 되어 구원을 주시는 것이라면 우리는 방법이 없잖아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만족시킬 만큼의 의를 우리가 이룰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요구하는 의를 우리로서는 도무지 이룰 수 없고 만족시킬 수 없기 때문에 칭의라는 의롭게 여겨주시는 은혜로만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말로 말하면 우리의 공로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의롭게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성경에 보면 이 죄 문제를 다룸에 있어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십팔 장에서 일만 달란트 비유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일만 달란트가 어느 정도 돈이 되는지, 돈이 되는지 아십니까? 아, 요즘 미스터 에브리싱이 들어와 가지고 온 국민들이 이제 다 소문을 들어 알고 있죠. 그가 가진 재산이 얼마라고요? 이조 달러. 공식적으로 제일 부자인 만수르보다 열 배나 부자일 거라고 추측되고, 우리나라 돈으로 말하면 이천육백팔십팔 조가 되는, 그러니까 상상이 안 되는 부자죠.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우리 죄인됨을 비유로 예수님이 하신 말씀 일만 달란트는 얼마나 될까? 어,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이 얼마 정도 되는지 아세요? 육백조예요. 육백조. 그러니까 미스터 에브리싱의 빈살만이 정말 대단한 부자인 거죠. 일만 달란트는요, 당시에 로마가 지배하고 있던 전 피지배 나라에서 거둬들인 세금이 일만 달란트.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일 년 예산이 육백조라면 당시 전 세계를 지배하던 로마가 일 년 운영하는 거둬들여서 사용하는 경비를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일만 달란트 오늘날로 환산하면 상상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스터 에브리싱이어도 그 돈으로 갚을 수 없는, 해결할 수 없는 것이 인생의 죄인됨의 빚짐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의를 이루어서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킬 수 있다면 절대로 하나님은 칭의의 방법으로 구원을 이루지 않죠. 우리로서는 아무리 애를 쓰고 노력하고 다 해도 하나님이 만족할 만한 의를 이룰 수가 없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해결하시고 또 예수님이 의롭게 사신 그 모든 의를 우리에게 전가시키셔서 칭의라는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하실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것을 말씀하는 것이 오늘 본문으로 읽은 로마서 삼 장 이십 절로 이십육 절이죠. 이십 절부터 다시 한번 볼까요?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다. 그저 율법은 죄를 깨달을 뿐이다. 이십일 절. 이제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이미, 그러니까 구약시대 때 이미 증거를 받은, 그러니까 하나님의 한 의, 율법으로 이루어질 의 말고 또 다른 하나님이 의롭다고 하실 그 하나님의 한 의가 이미 구약시대 때부터 예언되었고 준비되어서 증거되었어요. 이십이 절. 곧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요. 이것이 칭의란 말이에요. 그리스도께서 죄를 해결하여 주시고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에게 전가시키셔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한 의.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으면, 부르심의 은혜가 뭐라고요? 부르셔서 그리스도와 연합되게 하신다. 그러니까 그리스도하고 연합되어 있으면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로 이루어진 의가 우리의 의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칭의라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에요. 그렇잖아요. 우리 예수 믿고 나서도 죄 짓잖아요. 또 넘어지고 실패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의 의를 하나님이 요구하는 의의 수준에 만족시킴으로 되는 역사가 아니고 칭의, 의롭게 여겨주심으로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구원의 은혜를 얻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그런 표현을 했어요. 우리는 의인이면서 동시에 죄인이다. 정확한 표현인 거예요.
의인인데 죄인이에요. 죄인인데 의인인 거예요. 죄인은 우리의 실상을 보면, 우리의 타락한 본성을 생각하면 죄인이죠. 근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어 주시는 죄 용서와 의의 전가로 말미암아 우리는 의인이라 라고 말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칭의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우리 오늘 삼십삼 문의 답에서 보는 것처럼 순전히 값없이 주어지는 은혜의 행위인 거죠. 그렇죠? 우리에게서 그 어떤 것도 요구하거나 조건 삼지 아니하고 전적으로 은혜 없이 값없이 거저 주시는 은혜로 우리에게 임한 구원의 은혜가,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짐으로 우리에게 임한 구원의 은혜가 칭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세 번째로 함께 살필 것은 아, 칭의를 받은, 칭의의 은혜를 받은 자가 누리는 축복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칭의의 은혜를 받은 자는 두 가지 확신을 가집니다. 첫째, 죄 용서의 은혜. 다시 말하면 정죄받지 않는 확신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 말씀. 대표적인 말씀이죠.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왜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모든 죄값 다 해결해 주셨으니까. 그리고 의를 우리에게 허락하셨으니까. 이제 정죄함이 없어요. 칭의의 은혜를 받은 자에게 첫 번째 확신은 뭐냐 하면 나는 이제 정죄받지 않는다. 정죄받지 않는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고 예수님과 연합되어진 자들이기에 우리에게는 정죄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우리는 이미 칭의의 은혜를 받았어요. 그럼 이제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 이제 나 의롭다함을 받았으니까 값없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난 하나님께 죄 없는 인생, 정죄받지 않는 의로운 자가 되었으니까 이제 뭐 막 살아도 되겠네.
이미 해결된 문제니까. 어때요? 어, 그런 생각 혹시 하시는 분 계십니까? 나 구원이 이제 보장됐는데, 구원 티켓 쥐어, 손에 쥐었는데 이제 뭐 아무렇게나 살아도 이미 다 용서받고 의롭다함을 받았는데 뭐 어때? 근데 이에 대해서 필립 얀시라고 하는 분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책에서 아주 재미난 그리고 아주 확실한 대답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결혼한 첫날 밤에 신랑이 자기 아내 신부에게 내가 당신과 함께 이제 사랑해서 결혼하여 부부가 되었는데 내가 앞으로 다른 여자와 바람을 피는 것에 대해서 당신은 어디까지 허용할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한다는 거예요. 다른 여자와 잠을 자도 되겠습니까? 키스를 해도 되겠습니까? 때때로 바람 피워도 괜찮을지요? 라고 결혼 첫날 신랑이 신부에게 그렇게 말할 신랑이 있겠는가라고 하는 비유의 설명입니다. 여러분, 만일 신랑이 첫날 밤에 그렇게 신부에게 말한다면 여러분들이 당사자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냥 귀 샤대게 한 대 올려치지 않겠어요? 그리고 끝나는 거죠. 무슨 말이죠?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대속의 은혜를 베푸셨다라고 하는 이 상상할 수 없는 사랑을 경험한 사람은 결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아, 나 이제 구원받았으니 이제는 막 살아도 되겠네라고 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생각이 들지 않는다는 거죠. 그건 좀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 그 사랑을 맛보았다면, 그 사랑을 느꼈다면, 그 사랑을 경험했다면 어찌 그런 생각을 하냔 말이죠. 연약해서 넘어지면 잘못했다고, 내가 이러면 안 되는 것인데 라고 생각이 들지. 그게 정상이지. 받은 사랑을 생각하면 어찌 그렇게 막 살 생각을 할 수 있는가? 그거는 정상적인 대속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 아니라고 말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예수 믿고 나면 예수님이 신랑이시고 믿는 우리들은 신부라고. 그게 사랑의 관계 속에 들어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칭의의 은혜를 받은 자에게 있어서 첫 번째 확신은 정죄함을 받지 않는다라고 하는 건데, 그것으로 말미암아 막 살겠다고 하는 것으로 가지 않고 감사함으로 주님의 말씀을 따라 주님을 사랑하며 그렇게 사는 것으로 나아가는 거죠. 그게 로마서 팔 장 후반부에 하시는 말씀이잖아요. 의를 이루며 이제 율법을 지키면서 사는 거예요. 주님의 율법 다 지킨 의를 우리가 전가받아서 의인이라 여김을 받을 뿐만 아니라 그 은혜와 사랑을 경험한 사람은 그 주님으로 인하여 의를 이루며 율법을 지키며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칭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 가지는 두 번째 확신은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언제든지 받아주신다는 확신을 가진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잘 아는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이죠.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예, 우리가 의인이 되었어요. 이제 하나님이 보실 때 의롭다고 여겨지게 되었어요. 왜요? 의가 전가되어 우리가 의인이 하나님이 보실 때는 의롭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칭의의 은혜를 받은 자는 주님이 내가 언제든지 가면 나를 받아주신다는 확신을 가지는 거예요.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 하반절엔 그런 말씀이 있죠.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의인된, 여기서 의인이 행위의 의인이 아니라 칭의의 의인이에요. 의인된 자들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역사하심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칭의의 은혜를 받은 자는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언제든지 가면 받아주시고 내 기도를 들어주신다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보실까요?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예, 칭의에 의해 은혜를 받은 사람은 이제는 주님 앞에 그 무엇을 구하든지 하나님이 받으셔요. 들으셔요. 구하라, 그러면 받으리니 너희의 기쁨이 충만하리라. 오전에도 살펴본 말씀인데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이런 확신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칭의의 은혜를 받은 자는 이런 확신을 가지고 언제든지 담대하게 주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편에서 보면 우리를 의롭다게, 의롭다고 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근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우리를 의롭게 만드신 목적이 뭐겠어요? 우리와 교제하기 위해서. 우리와 교제하기 위해서. 우리로 확신을 가지고 담대하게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 편에서 보면 하나님이 나를 받아주신다는 확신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 편에서 보면 칭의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죄로 말미암아 타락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잖아요. 교제가 끊어졌잖아요. 그거 회복시켜 하나님과 우리가 교제 속에서 이제는 함께 살아가는 인생 되어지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칭의, 의로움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예수를 믿는 순간, 시점은 예수를 믿는 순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서 우리 안에 의롭다함이 이루어져요. 죄는 예수님께로 전가되고 예수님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되고, 그래서 더 이상은 정죄가 없는 복된 인생이에요. 이제 뒤에 가서 살피겠지만 우리가 연약해서 또 넘어지고 실패하면, 의롭다함은 받았지만 여전히 죄인이어서 죄된 본성을 가지고 있어서 또 넘어지고 실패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러면 죄책감을 가질 일이 아니고, 왜요? 정죄함은 없으니까. 그 다음에 할 일이 뭐예요? 회개예요.
회개를 통해서 점점 점점 변화되어 가고 성숙되어 가고 예수 닮은 인격과 삶의 사람이 되어져 가는, 그걸 이제 성화 구원이라 그러는 거죠. 성화 구원. 그러니까 우리 칭의와 관련해서는 두 가지 확신을 가지고 두 가지 적용을 분명하게 하십시다. 나는 정죄함이 없다. 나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정죄함을 받지 않는다. 따라서 정죄하지 마시고요. 자신을 실수하고 넘어지면 다시 십자가 앞으로 가서 회개하면 되는 거예요. 죄책감 가질 일이 아니고 돌이키는 일이 필요한 거죠. 그리고 언제든지 이제는 주님이 나를 받아주실 수 있게 되었어. 주님은 나와 교제하기를 원하셔서 나를 의롭다고 해주셨어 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매일 매순간 우리 주님 앞에 가까이 담대히 나아가서 우리 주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고 그 교제를 통하여 주시는 은혜를 우리 모두가 함께 늘 누리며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 그리고 구원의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